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정말로 그림 같은 차량으로 형님들 입맛에 맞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더뉴그랜저아이지인데 화이트 색상 좋아하시는 건 알겠습니다. 일단 오케이. 그 다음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적으로도 굉장히 좋죠. 이 화이트의 파노라마 선루프면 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거의 끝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후측방 모니터도 있고요. 네, around view 옵션에 통풍 열선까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 안에 시트도 초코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어서 또 이 화이트의 또 검정색 시트는 조금 어두운 면이 있는데 초코 브라운 시트라 아무래도 훨씬 더 네, 감성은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정말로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인 다 끝낸 차량이고요. 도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거든요. 아마 만족하실 것 같고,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우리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우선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시청하시죠. 이동하시죠.
Three, two, one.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화이트 색깔이 주는 요 느낌, 이 느낌적인 느낌은 정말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위에 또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생각하시면 굉장히 좋은데요. 우선 성능 기록부 먼저 제가 올려드릴게요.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시면 도어만 하나 단순 교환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뭐 옆에 스크래치가 나거나 이래서 그냥 문을 띄었다? 네, 붙인 겁니다. 네, 그래서 무사고 차량이고, 이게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옆에 제가 정보를 띄워드리는데 주행거리, 네, 연식, 옵션 다 나오고 있죠. 주행거리가 정말로 오만 킬로미터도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금액적으로 형님들께서 비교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좋고, 화이트에 파노라마 선루프의 안에 초코 브라운 시트, 거기다가 후측방 모니터, 네, 통풍 열선, 네, 그리고 정수 묵직한 느낌, 삼 점 삼 그 묵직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삼 점 삼을 한번 타보신 분들은 절대 이 점 오로 내려갈 수가 없다 라는 것처럼 굉장히 묵직한 그런 느낌을 주는 차량입니다. 차량 자체 이거 다 비교해 보세요, 형님들. 어, 정말로 다 비교해 보세요. 저는 항상 그래요. 제가 영상에 올린 차량들 다 비교해 보시라고 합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설명드린 차량이고, 제가 형님들한테 정말로 어필을 하는 겁니다. 그 정도로 오늘 아주 기분이 업이 돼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자, 먼 지방에 계신 분들 어떠세요? 사실 올라오기가 너무 힘드십니다. 올라왔다가 또 차를 끌고 내려가야 됩니다. 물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평택 라인까지는 올라오실만 해요.
하지만 그 밑으로는 하루의 시간을 다 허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정말로 이렇게 사진 올라가는 것처럼 비대면 탁송 거래를 이용하시면 시간도 아끼실 수 있습니다. 집에서 또는 형님들이 원하시는 직장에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히 확인하고 보내드리기 때문에 형님들께서는 걱정 없이 네, 그냥 택배처럼 네, 받으시면 됩니다. 물론 가까우신 분들은 오셔도 돼요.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참 괜찮다. 이 한마디면 모든 게 끝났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더뉴 그랜저 아이지 화이트 바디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백악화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 밑에 하단 범퍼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 참 어, 그림 같은 녀석이고, 그릴 부분이 넓게 나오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차량이 더 웅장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앞쪽에 카메라 보이시죠? 네, around view를 위한 네, 카메라 있고요. 위에 보닛 상태 볼 건데 참 깔끔하죠? 예, 광택이 예, 어제 끝났기 때문에 오늘 딱 제가 촬영을 하는 건데 정말 상태 좋고요. 그래도 제가 항상 위에 전면부는 항상 말씀을 올립니다. 네, 돌팀이나 스톤 칩 부분은 미세하게 있을 수가 있다. 예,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하면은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말씀을 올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여기도 백악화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영상 속에 제가 꼭 말씀 올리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 깔끔하죠? 그리고 휠 상태도 이렇게 보여드리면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은 있다라는 거는 형님들께 영상 속에 말씀 올리는데 중고차니까 이 정도는 이해해 주시고, 타이어 상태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퓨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어우, 상태 너무나 깔끔하죠? 뒤에서 봤을 때도 <clears throat> 딱 보면은 뭐 미세한 잔 스크래치 뭐 이런 것들은 살짝 있을 수가 있는데 문콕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기 살짝 보이지도 않는 문콕인데 그래도 제가 확인했고요. 이렇게 썬팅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 깔끔하죠? 그리고 측면부 모습 보면 참 디자인이 옆에서 봐도 이쁜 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는 그런 것 같아요. 굉장히 아주 비율적으로 나쁘지 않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뒷펜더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펜더 부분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영상 속에 말씀 올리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죠. 요 아주 미세한 요런 스크래치 조금 있는 것들 빼고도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 상태 뒤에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는데 타이어 네 짝을 한 번에 교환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타이어 상태는 형님들께서 걱정 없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되고, 뒤에 리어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일자형 테일 램프 들어간 거 굉장히 이쁘고, 트렁크 위에 보시면은 썬팅 상태까지 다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 너무나 깔끔하죠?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 트렁크 버튼이 어디 있는지 항상 까먹으시는데 여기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 공간 자체도 대형차답게 넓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영상 속에 확실하게 제가 말씀 올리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휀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이 뒷펜다 부분도 깔끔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휠 상태 보여드릴게요. 뭐 약간의 뭐 이렇게 스크래치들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는 제가 이런 거 확인해 드리는데, 그래도 상태가 매우 양호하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도어 트림 부분 한번 볼 건데요. 자, 도어 트림 부분 초코 브라운 시트로 투톤으로 되어져 있고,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너무 깔끔하고, 와, 기가 막히죠. 그리고 등받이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좋고요. 위에 보시면 이제 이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들어가져 있다는 게 굉장히 또 이게 한몫하는 겁니다, 형님들. 이 화이트 바디의 이 파노라마 선루프 딱 위에 보셨을 때 이 느낌 자체가 굉장히 다르지 않습니까? 아, 이런 부분들 영상 속에 꼭 말씀 올리고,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볼 건데요. 깔끔하고요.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보더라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아주 미세한 문콕, 여기 진짜 보이지도 않거든요. 근데 빛을 반사해야지만 보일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런 부분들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 이렇게 앞 펜다 부분도 깔끔하고 휠 상태도 약간의 뭐 스크래치 조금 있는 거 빼고는 정말로 상태가 매우 좋고요. 성능적으로도 좋고, 제가 봤을 때 이 차량 와, 정말 너무나 이쁘다. 이렇게 보더라도 너무나 이쁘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면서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동 그냥 한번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사만 육천칠백오십일 킬로미터 탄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딱 보면은 익스클루시브 등급답게 후측방 모니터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말씀 올리고요. 전면 유리 부분에 이렇게 살짝 썬팅지 살짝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왜 그런 거 타다 보면 살짝 스크래치 나는 그런 거 빼고는 유리나 이런 부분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대시보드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요 위로 꽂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카드만 꽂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해 주시고, 도어 트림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깔끔하고, 시트 상태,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위에 이 개방감 좋은 일반 썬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요런 게 진짜 아주 기가 막힌 거라고 저는 말씀 올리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게 되면 등급이 낮은 차량들은 어때요, 형님들? Around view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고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깔끔하죠? 그리고 통풍 열선은 여기로 들어가고요. 네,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도 상태가 너무나 깔끔하다. 예, 그리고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는데 제가 하나만 드리면 꼭 하나 더 달라고 말씀하시고요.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너무나 괜찮고 주행거리 짧고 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은 차선 이탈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말씀드리고요. 또 이 메모리 시트, 이게 높은 등급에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꼭 형님께서 확인하시면 아, 이게 차량이 높으니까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좋고요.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라든지 차량 상태, 금액 이런 부분들 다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팰리세이드인데 형님들이 디젤 차량에 대한 선호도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젤을 제가 많이 하지는 않는데 오늘은 디젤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륜구동 차량입니다. 거기에 프레스티지 등급의 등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아마 형님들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화이트 바디에 뒤에 트렁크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거든요. 주행거리도 괜찮고요. 연식도 이천이십 년 사월 등록이라 그런 부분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행을 딱 했을 때 그 밑에 하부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다 확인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도 없고 주행 성능도 굉장히 좋았고 했기 때문에 아마 형님들도 어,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화이트 바디의 디젤, 사실 요새 좀 디젤 모델 진짜 찾기가 힘든데요. 이 녀석은 뭐 금액적으로나 성능적으로나 이런 부분들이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우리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Three, two, one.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금요일 팰리세이드, 제가 이제 가솔린만 올려드리다 보니까 우리 형님들께서 디젤 모델을 조금 예, 올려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디젤로 준비했고요. 금액적으로도 괜찮은 녀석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앞에 성능 기록부 먼저 올려드릴 건데요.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시면 트렁크만 단순 교환 있는 네, 차량이에요. 그래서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올리고요. 화이트 바디, 거기에 이륜 구동입니다. 근데 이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로 강원 산지 뭐 이런 데 아니고서야 우리나라 뭐 승용차 이런 것도 다 이륜이지 않습니까? 네, 꼭 굳이 사륜이 아니어도 된다라는 것을 좀 어필 좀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괜찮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고민이시라면 제가 이런 건 좀 해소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지금 정보를 제가 올려드릴 건데요. 정보를 보게 되면은 연식, 주행거리, 옵션 이런 부분들까지 다 나와져 있습니다. 하물며 금액까지 다 나와져 있어요. 여기 형님들께서 딱 집중해서 봐주시고 제 설명을 들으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금액적으로도 괜찮고 주행거리도 예, 팔만 오천 킬로미터대이기 때문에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주행을 했을 때, 시운전을 했을 때 아, 상태가 너무 괜찮았다 라는 것을 제가 강조해서 말씀 올리고요. 정말로 나쁘지 않은 차량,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고 좀 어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저희 느낌을 형님들한테 좀 말씀을 드려야 우리 형님들도 아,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저렇게 느꼈구나, 또는 어, 저렇구나 라는 것을 아시면서 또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화이트 바디 그냥 뭔지 모르게 이쁜 것 같습니다. 요새는 진짜로 뭐 팰리세이드 맛집답게 정말 너무나 괜찮고요. 반자율주행 들어가져 있는 것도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라서 꼭 말씀 올리고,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좀 올라오기가 힘드세요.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드신데, 이렇게 탁송사진 영상도 올라가는 거 보면은 네, 아실 겁니다. 일주일에 두 대, 세 대는 비대면으로 정말로 나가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 형님들께서 확인하신다 그러면 네, 정말로 믿고 구입할 수 있다라는 것을 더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히 확인해서 보내드리니까요. 걱정 없이 형님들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원하시는 곳에서 받으시면 좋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면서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팰리세이드 디젤 전면부부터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헤드라이트 부분 볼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역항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고, 이렇게 전면 모습 보면 참 이 그릴 부분과 밑에 하단 뭐 범퍼라든지 이런 부분들 볼 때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밑에 여기 반사판 보이실 거예요. 긴급제동과 반자율주행을 위한 반사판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참 그릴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뭐 그냥 웅장하게 나와져 있고요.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 보닛 상태를 보더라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 영상 속에 제가 확인해 드리는데, 보닛은 형님들 돌팀이나 스톤 칩 부분들은 없어도 제가 있다라고 말씀 올릴 겁니다. 전면부이기 때문에요. 자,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각 형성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나쁘지 않죠. 그냥 제가 형님들한테 사실적으로 항상 보여드리고 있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이렇게 깔끔합니다. 음, 나쁘지 않아요. 이런 부분들 꼭 제가 더 꼼꼼히 보여드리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아주 좋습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건데 이쪽에 문콕이 현재 하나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부분 확인해 드리면 썬팅 부분도 나쁘지 않고요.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은 측면부 모습도 아, 디자인이 정말로 야, 나는 에스유브이야, 나는 남, 남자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펜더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죠. 어, 약간의 뭐 애교적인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는 있지만 다른 부분들은 없습니다. 뒷타이어 상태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영상 속에 제가 다 확인해 드리고 형님들도 다 알 수 있게 고지해 드리고 있습니다. 리어 부분 확인할 건데요. 이쪽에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까지 쫙 봤을 때도 깔끔해요. 네, 그냥 제가 형님들 있는 그대로 확인해 드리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뒤에는 칠 인인데 이렇게 폴딩을 해놨어요. 그래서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앞에 보시면 독립된 좌석으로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팰리세이드는 항상 칠 인이 인기가 많다는 것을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텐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확인하면 이렇게 뒷텐다 부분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휠 상태도 나쁘지 않죠. 예, 약간의 뭐 애교적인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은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상태 이렇게 확인해 드리는데 어, 휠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전반적으로 도어 트림 부분하고 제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은 도어 트림 부분도 깔끔하고요. 시트 상태 보게 되면은 시트 상태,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도 깔끔하죠. 그리고 이 열에 보시면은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여기도 시트 상태라든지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상태가 다 깔끔해서 어, 만족스러웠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뒷도어 부분, 앞도어 부분 이렇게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좋고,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보더라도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프터 부분도 굉장히 좋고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아, 펜더 부분 좋고요. 휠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하지만 약간의 뭐 애교적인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도 있는 건 있는데, 이런 부분들 빼고는 굉장히 상태가 양호하다는 것을 형님들한테 말씀 올리고요. 전반적으로 상태, 어, 외판 상태, 성능 이런 부분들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디젤도 찾으시는 우리 형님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했는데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동 그냥 진짜 되게 부드럽게 걸려요. 이게 디젤이잖아요, 형님들. 제가 이렇게 손으로 올리고 있을 때 이 디젤의 진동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는 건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올리고 있으면 이 진동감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상태 자체가 매우 훌륭하다는 것을 좀 말씀 올리도록 하고요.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도 좋고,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이라든지 시트 상태, 그리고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보시더라도 굉장히 깔끔하죠. 네, 항상 이런 부분들 영상 속에 사실적으로 말씀 올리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거, 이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은 센터 fascia 부분 너무나 깔끔하죠. 네, 그리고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는 거, 오토 스탑 이런 부분들, 그리고 통풍 열선, 핸들 열선은 이쪽으로 위치가 되어져 있으니까 꼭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고요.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꼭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해요, 형님들 진짜로. 네, 그리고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옵션 들어가져 있는 것도 영상 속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는 것도 꼭 봐주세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작동 잘 되고 있어서 어, 나쁘지 않다. 그리고 정숙성도 나쁘지 않다. 어, 옵션적으로도 통풍 열선 반자율 주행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형님들 봐주시면 참, 어, 금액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녀석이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진동감이라든지 상태 이런 부분들을 꼭 확인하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